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알코올성 간염, 또 어, 그 간경화에 가장 근접하게 제일 많이 발생되는 그 바이러스성 간염, 이 두 가지를 크게 볼 수가 있는데, 초음파로다가 뭐 현재 간염이 이 사람한테 있다 없다, 물론 그것도 이제 그 발견하는 거, 어, 그것을 finding을 해낼 수 있는 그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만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 이제 follow-up 하는 과정에 있어가지고 그 사람이 간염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아는 상태에서 초음파가 그 follow-up 들어갈 적에는 예, 그 간염을 가, 가지고 있는 사람이 어떤 뭐, 어, 만성 간염으로 이행이 됐는지, 간 조직이 괴사가 됐는지, 변화가 왔는지, 재생결절이 발생이 되는지, 아니면 그 간염으로 인해서 어떤 복수가 차는지, 결국에는 간경화로 가느냐 안 가느냐 하는 과정을 갖다가 초음파로 면면이 아주 살펴보는 것이 사실 중요한 초음파의 스캔 목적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clears throat> 어, 일단 간염에 대해서 어, 중요한 것은 간염의 그 분류를 잠깐 보겠습니다. 간염. 여러분들도 이제 간염에 대해서는 대충 어떤 것이다 하는 걸 다 알고 있는 상황인데, 어, 먼저 이 그 바이러스성 간염인 경우에, 바이러스성 간염인 경우에 그냥 잠복기 간염, 그 사람이 항원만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어떤 변화가 급성 간염으로 넘어가지 않은 상태라고 하면은 초음파상에서 아무리 뒤져보더라도 정상이라고 똑같으지 어떤 변화된 게 하나도 보이질 않아요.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바이러스 간염인 경우에 잠복기 간염인 경우는 우리가 초음파로 전혀 관, 그, finding 해낼 수가 없다. 다만 이제 이것이 급성 acute viral hepatitis, 급성 간염으로 다 넘어가는 경우, 급성 간염으로 넘어가는 경우는 초음파로 다 finding 해낼 수가 있습니다. 또 급성 간염에서 또 만성 간염으로 넘어간 경우는 초음파로다가 또 확인을 해낼 수가 있어요. 변화된 간의 변화된 모습을, 조직학적으로 변화된 모습을 우리가 찾을 수가 있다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알아낼 수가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알코올성 간염인 경우는, 알코올성 간염인 경우는 전번 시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알코올성 간염이 그냥 술만 마신다고 그냥 알코올성 간염으로 금방 오는 것이 아니고, 처음에 알코올성 지방간부터 시작을 해서 알코올성 지방간 시작해서 그 다음에 알코올성 간염, 그 다음에 알코올성 간경화 이렇게 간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부해야 될 것은 알코올성 간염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에, 이 바이러스성 간염과 어떤 환자의 증상도 틀리고 초음파적 finding도 틀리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 살펴보는 방향이 틀려서 잘 그 신경을 쓰면서 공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맨 처음에 에, 세 가지 공부할 수 있네요. 급성 간염, 만성 간염, 그 다음에 그 알코올성 간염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맨 처음에 급성 간염, 급성 간염, 급성 어, 바이러스성 간염입니다. Acute viral hepatitis, acute active hepatitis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거기 있다시피 그 환자의 증상은 급성 간염인 경우에 대개가 황, 환자가 어, 황달, 어, 얼굴이 노랗게 되는 황달을 가지고 나타납니다. 그리고 전신 권태, 피로, 식욕 부진, 구토, 특히 뭐 좋아하는 음식까지도 냄새가 날 정도만큼 상당히 에, 그 vomiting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체중 감소, 소변량 감소, 회색, 회색변. 이 황달이 심하게 되면은 회색변은 자연적으로 볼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이 급성 간염인 경우에 우리가 그 초음파 ultrasonographic finding을 잠깐 볼 거 하면은 <clears throat> 어, 환자가 황달이 와 있어. 황달이 온 경우는 어, jaundice가 왔을 적에 이것을 우리는 두 가지로 꼭 구별을 초음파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그 이 황달이 폐쇄성 황달인지 아니면은 용혈성 황달인지 이것을 갖다가 꼭 반드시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폐쇄성 황달이라는 것은 담도가 막히는 건데 그 원인이 대개 돌이 많죠. 그리고 매스 또는 뭐 췌장의 어, 헤드에 문제가 있는 경우, 또 하나는 또 뭡니까? 그 뭐 간디스토마 이런 것 중에 의해서 막히는 경우가 있어서 그 황달이 오는 경우. 용혈성 황달의 대표적인 것은 지금 말씀드리는 간염, 간세포의 괴사로 올 수 있는 이런 경우, 간경화 이런 게서 오는 경우 용혈성 황달입니다. 그래서 어, 급성 바이러스 간염인 경우에 황달을 가지고 온 사람인 경우에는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될 사항이 뭐냐? 바로 씨비디 확장 여부를 갖다가 확인해 보면 금방 알 수가 있어요. 왜? 총담관을 갖다가 검사해 볼 것 같으면은 총담관 검사해 볼 것 같으면은 만약에 폐쇄성 황달이라고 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어, 물론 뭐 그 뭐 위쪽에 그 뭐 스톤이나 매스가 있어가지고선 여 위에서 이미 막혀서 혈관 속으로다가 그, 어, 담즙이 역류돼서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일단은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이 총담관을 먼저 봐서 총담관이 정상적인 범위다 하게 되면은 늘어나지 않았다, 확장되지 않았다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 하면 이 환자의 황달은 용혈성 황달이라는 것을 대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총담관이 늘어나지 않았을 경우는 바로 그때는 그 용혈성 황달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시작을 하면은 답이 금방 나오게 되는 거죠. 총담관 확장이 없는 경우 역시 총담관 확장이 그 급성 바이러스 간염인 경우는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급성 바이러스성 간염이 오게 되면은 어, 간염 온 사람의 그 배를 째고선 간을 봤을 적에 또는 뭐 복강경을 통해서 간을 봤을 적에는 간이 벌겋게 충혈이 돼 있어요. 그만큼 충혈이 되면서 부종이 와 있다는 거예요. 물기가 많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정상적인 간보다도 에코가 어떻게 되겠어요? 떨어지겠습니까? 높아지겠습니까? 에코가 떨어지는 거죠. 물기가 많다 보니까. 그래서 정상적인 간의 에코보다도 좀 더 그 어둡게 나타나는 low echoic 패턴으로 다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다 그린 건 아닌데 일단 심한 상태가 되면은 확실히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Low echoic hepatic parenchyma echo를 볼 수 있다. 간 실질이 그만큼 어, 떨어진다는 내용이죠. 자, 그 다음에 뭐냐 하면 간내 동맥이 그 상당히 비후가 돼서 간내 동맥 혈관벽입니다. 동맥의 혈관벽이 이것이 상당히 두꺼워지고 섬유화되는 과정에서 이 간내 보이지 않아야 될 그런 상태에서 이 혈관 조직이 상당히 밝은 선상음영으로 다 환하게 밝게 보이는 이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간내에서 정상적이지 보이지 않은 이런 어, 혈관의 벽이 이런 것이 이제 바로 이제 어, 그 여러 가지 원인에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급성 간염인 경우에 이제 볼 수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 이렇게 간내 혈관의 변화가 밝은 섬유상으로다가 혈관이 보이는 경우는 크게 세 가지예요. 뭐냐고 하면 간디스토마증일 경우에, 간디스토마증 그럴 경우에도 역시 어, periportal fibrotic change라고 해서 혈관 portal vein이 섬유화돼서 밝게 빛나는 선상음영으로 이렇게 보이는 경우가 있고, 또 한 가지는 뭐냐고 하면 어, 어, 소화기 중에서도 이제 그 소장이나 대장에 문제가 있어 염증이나 어떤 문제가 있을 경우에 어, mesenteric vein, 즉 소장 대장을 관장하는 혈관이 상장간막 동맥과 상, 하장간막 동맥 아니겠습니까? 그죠? 근데 그 혈관을 받아서 올라오는 혈관은 하장간막 정맥과 상장간막 정맥에서 그 혈관을 다 그 소장 대장에서 그 전체적으로 모아가지고 portal vein을 통해서 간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그 소장 대장 내에 어떤 뭐 염증이 심하게 되어 있을 적에는 그 염증성 세포가 혈액을 타고선 간 속으로 들어와서 간 속에 침착돼서 그 간내 그 portal vein이나 아니면 그, 그 간동맥 벽들이 상당히 섬유화되는 경우, 이런 경우에도 역시 혈관의 벽이 밝게 보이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이는 경우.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지금 말씀드린 대로 급성 바이러스 간염인 경우에 그 간동맥, hepatic artery입니다. Hepatic artery의 벽이 밝게 보여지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를 볼 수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다. 혈관 벽이 예, 밝게 보여지는 경우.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 볼 수 있는 사항이 뭐냐 하면 요것이 상당히 중요한 사항이에요. 요것이 지비 wall이, 지비 wall이 상당히 그 thickening이 오고 지비 wall이 두꺼워지고 contraction이 심하게 오는 거예요. Contraction, 위축이 심하게 오는 겁니다. 자, 왜 그렇게 보이는지 잠깐 설명을 드릴 것 같으면요. 담낭은 어디에 들어있어요? 어, 담낭와, 그 간의 콜랑 뒤집어 보면 담낭와가 있습니다. 그 움푹 패인 부분에 담낭이 그 움푹, 어, 그 들어가 있는데, 간이 염증이 심하게 되고 이렇게 그 부종이 있고, 어, 그러다 보니까 간까지 역시, 아, 저기 그 담낭까지 역시 invasion 돼서 담낭의 벽이 두꺼워져요. 정상은 몇 미리? 삼 밀리미터. 근데 삼 밀리미터 이상 아주 심한 상태로다가 두꺼워집니다. 그 두꺼워지는 것도 뭐 이중벽, 삼중벽으로다가 담낭이 이렇게 있을 적에 초음파로 이렇게 transverse, 어, cross section 해볼 것 같으면 이제 이 부분이 보이겠지 않습니까? 보일 것 같으면은 담낭의 벽이 두꺼워질 뿐만 아니고 일중벽, 이중벽, 삼중벽으로 이렇게 여러 층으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벽은 뭐 삼 밀리미터 이상, 뭐 일 센티미터 이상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담낭이 contraction이 와요. 원래 이만큼 컸던 뭐 칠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로 상당히 컸었던 담낭이 완전히 위축된 상태로다가 아주 쪼그라진 상태로다가 보여서 이 내부에 있는 담즙이 전혀 보이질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원래는 담낭이 이렇게 정상적인 상태가 됐습니다. 자, stomach. 에, 간에 염증이 있어가지고, 간에 염증이 있어서 그 간내 그에서 만들어진 담즙이, 담즙이 이 담도내로 실어서 담낭 내 저장이 돼 있다가 우리가 먹는 지방질이 있으면은 그 지방질을 분해하는 효소로서의 작용을 하면서 내려가서 이렇게 분해를 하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데, 어, 간내 담도에 담즙이 들어가지 않고 직접 혈관 속으로 들어가서 황달이 왔습니다. 그렇죠? 그 용혈성 황달이에요. 그러면 담즙이 내려와서 담낭 속에 좀 저장이 돼야 되는데 내려오는 담즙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담낭은 있는 상태로, 요것만 있는 상태로다가 어, 예를 들어서 여기에, 어, 현재 지금 뭐 한 백 씨씨 정도의 담즙이 담, 담겨져 있다. 근데 그것도 맨 마지막으로 뭐 어떤 뭐 그 먹은 삼겹살에 의해서 완전히 밑으로 빠져버렸습니다. 그러면 여기 채워져야 될 담즙이 내려오지 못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히 contraction 된 상태로 다 그냥 있는 거예요. 물론 이제 subacute stage, 즉 그 아급성 간염, 급성 간염을 지나서 그 아급성 상태, 조금 지난 상태로 되면은 서서히 그, 어, 황달이 회복이 되면서 담즙이 담낭내를 차면서 이제 그때 이제 담낭이 보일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급성 간염일 경우에는 담낭을 찾기가 어려울 정도만큼 담낭을 찾는 데는 뭘 찾아야지 볼 수가 있어요. 담낭 내 담고 있는 담즙을 우리가 초음파로 검은 거 담고 있는 이런 어떤 그런 막을 가지고 찾는 건데 이것이 없으니까 찾기가 어려울 정도만큼 급성 간염인 경우는 그렇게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담낭이 완전히 contraction 돼가지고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이제 그 제가 설명드리고자 하는 것은 뭐냐 하면 그 바이러스 급성 바이러스 간염인 경우에 담낭의 모습, 그리고 어 급성 담낭염 acute cholecystitis, 급성 담낭염인 경우에 담낭의 모습, 또, 어, 또 뭐가 있습니까? 아, 그 담낭암, 그리고 어, 또 한 가지 볼 수 있는 것은 어, 그 담낭 그 선근종증이라고 하는 어, 그 질환이 있습니다. 담낭 벽재성 질환인데 담낭 선근종증이라는 그런 질환이 있어요. 그래서 이 네 가지가 전부 다 담낭벽이 두꺼워지는 질환이에요. 그래서 담낭벽이 두꺼워지는 형태 그리고 전체적인 크기, 이 두 가지를 보면서 어, 급성 바이러스 간염이 됐을 적에 담낭이 어떤 식으로 변화가 되는지를 한번 비교해서 설명을 드릴 것 같으면 이해가 조금 빠르리라고 생각이 들어서 설명을 드립니다. 자, 만약에 정상적인 담낭의 모습이 요만하다. 담낭벽도 요게 정상적인 담낭의 벽이다 라고 됐을 적에는 급성 간염인 경우에 담낭벽은 어떤 식으로 쪼그라들냐 하면 이 내부에 담낭, 담즙이 전혀 보이지 않고 담낭벽은 두꺼워져 있는 상태로 보이기 때문에 하나의 밝은 두툼한 선으로만 보여요. 선. 선. 이렇게 보이나요? 그러다 아급성 상태로 되면서 서서히 그때는 담즙이 차게 되는 모습을 보이겠고, 급성 담낭염인 경우에는 이건 담, 저기 그 담도계 질환 때 설명이 되겠습니다만은 담낭의 크기가 이게 정상이라면 이거보다 훨씬 큰 사이즈가 큰 상태로 보일 거예요. 또 어떤 경우는 뭐 이렇게 그 S상 상태로도 나타나게 되는데 담낭벽이 두꺼워지고 또 한 가지는 제일 중요한 담낭 내 담고 있는 물질이 있을 거예요. 그게 뭘까요? 결석이죠, 돌. 돌은 돌이더라도 급성 당, 담낭염일 경우에 에, 돌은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단순한 아주 그냥 둥그스름한 매끈한 돌이 아니고 예리한 이런 모서리가 예리한 그런 그 돌로 형성된 것이 있을 경우에는 급성 담낭염이 금방 오죠. 또는 오톨도톨도톨한 이런 상태. 또 어떤 경우는 어, 그 창, 우리가 옛날에 썼던 그 찌르는 창 있지 않습니까? 창처럼 이렇게 아주 예리하게 생긴 이런 돌도 있습니다. 이런 돌은 이 안에 들어가 있게 되면은 담낭은 항상 어, 수축과 이완, 즉 담즙이 빠졌다 채워졌다 빠졌다 채워졌다 합니다. 빠져서 그 담낭이 저기 그 contraction 될 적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서로 여기 전벽과 후벽이 붙, 붙습니다. 붙을 때 그 안에 뭐가 있어요? 아주 예리한 창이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꼬여요. 뚫어집니다. 그래 되면은 환자가 자지러지는 거죠. 환자 통증이 굉장히 심하게 되는 것이 급성 담낭염인 경우에 예리한 그런 그 돌, 크면 클수록 더 심하죠. 자, 그래서 급성 담낭염인 경우는 사이즈도 커질 뿐만 아니고 담낭벽이 전체적으로 커져, 여기 두꺼워지고 내부에 담고 있는 돌이 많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거고, 담낭암인 경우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담낭암인 경우는 자, 여기 이제 그 담낭의 크기는 어, 정상적인 크기겠습니다만은 어, 국소적으로 생겨나는 이런 결절형이 있고, 또는 벽이 담낭 벽이 비후되는 벽 비후형이 있고, 이거하고 이거하고 서로 combine 돼서 생겨나는 어, 이런 그 mixed type combine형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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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좀 금방 나타날 수가 있겠습니다만 이 벽 비후형이나 아니면 이렇게 어, 그 mixed형이라고 하는데 종괴 형성형 이런 경우에는 역시 담낭벽이 두꺼워져요. 다른 건 어떻게 두꺼워져요? 전체적으로 다 두꺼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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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두꺼워지는 정도가 다 똑같이 두꺼워지는데 마찬가지죠. 그러나 여기는 국소적으로 두꺼워지기 때문에 또 담낭암을 찾아낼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는 상당히 종괴처럼 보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담근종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지비 adenomyomatosis라는 건데, 이것은 담낭벽에 발생되는 여러 가지 질환을 예, 보고서 이제 우리는 선근종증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담낭벽이 아주 상당히 두꺼워지고, 두꺼워진 벽 속에 뭐가 보이냐 하면 이 속에서 결석 또는 낭종 이런 것들이 보여지면서 벽이 두꺼워지는 거예요.
담낭에 발생되는 담석하게 되면 뭐예요? 담낭 내강 내에 발생되는 돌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적에는. 그러나 이것이 아니고, 이거 담낭 내부가 아니고 담낭 벽재성으로 여기에서 발생되는 거예요. 여기서 발생되다 보니까 상당히 그 담낭 벽이 distortion, 찌그러지고 두꺼워지고 얇아지고 이렇게 변화가 아주 상당히 심하게 되고, 그, 그러다 보니까 어떤 경우는 물이 고여 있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는 돌이 있어서 섀도우가 나타나고 cyst가 있어서 enhancement 나타나고, 이런 여러 가지 형태가 복합적으로 돼가지고서 형태적으로 여러 가지 모습으로 보여지는 건 이것이 바로 선근종증인데, 이것도 역시 담낭벽이 두꺼워지는 원인에 속하는 것이죠. 그 내부에 담고 있는, 벽에 담고 있는 벽재성 질환이 뭐냐, 이것은 저 확인하면 되겠습니다만은, 자, 그래서 지금 그 급성 간염을 설명을 드리다가 뭐 이렇게까지 설명을 드렸는데, 어, 급성 간염인 경우에 담낭의 벽이 상당히 두꺼워지긴 하더라도 아주 심하게 contraction 돼서 보인다. 요걸 갖다가 설명을 드리려고 주변 얘기까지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급성 바이러스 간염인 경우에 에, 초음파로다가 확인할 수 있는 사항이 몇 가지가 된다. 그 중에서도 어, 총담관과 이 담낭의 모습을 그 살펴보는 것은 상당히 객관적이고 중요한 사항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잊어먹지 마시기 바랍니다.